학습지 3번의 2단계 한번 봐보자. 접선 방정식 구하라는 거지. 그래서 이 점에서 여기에 근 접선을 구하래. 만약에 이제 이 점이 원을 구성하는 이 원이 되는 점이었다면, 원이 있는 점이었다면 그냥 하나씩 대입을 해서 접선 방정식 만들면 되는데 얘는 여기에 있는 애가 아니야. 2 넣고 4 넣었더니 식이 안 맞아 떨어지잖아. 맞지? 근데 나는 접선 방정식을 만들려면 점이 있어야 돼. 근데 얼마인지 몰라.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설계할 거냐면은 얼마인지 모르니까 A, B라고 할 거야. 얘는 뭐냐면은 원 위에 있는 점이 돼야 돼. 근데 그냥 나 혼자 이렇게 정하면 안 돼. 그럼 원 위에 있을 조건이 뭐야? 이 식이 하는 역할이 뭐라고? 그 원을 구성하는 그 좌표들을 모아주는 역할이라고. 그럼 얘도 되려면 요 식에 돼야 되니까 얘도 저 원방식에 마저 떨어져야 된다. 그래서 요거를 깔아줘서 그 원 위에 있는 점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A, B다. 어쨌든 얘가 되기 때문에 원 위에 있는 거다라고 해주고 이 점을 지난 직선 방정식 해주면은 그럼 하나씩 대입해주면 되지. 여기까지는 됐어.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지금 뭐냐면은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자면 2,4가 뭐 대충 여기 있어. 원 위에 누구 이 A, B가 누군지 몰라. 어쨌든 누군지 모르는데 그 직선이 이제 누구 지난다 얘가? 이게 그 직선인데 걔가 어쨌든 누구를 지나야 돼? 2,4를 지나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직선 방정식이야. 이 식이 하는 역할이 뭐야? 이 직선을 구성하는 좌표들을 모으는 애들인데 얘가 된대. 그러니까 얘도 모아지네. 이 식에 마저 떨어지는 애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x에다가 2 넣고 4 넣으면 얘 돼야 돼. 왜냐면 2,4는 그 직선을 지나야 되니까. 그럼 2a 더하기 4b는 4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a 더하기 2b는 2 이렇게 나오지. 됐어 이거. 그래서 이제 좀 사이즈가 나오는 게 뭐냐면 그 a, b는 이거 원도 돼야 돼. 그러면 또 그걸로 만든 직선 방정식 2,4를 지나려면은 요것도 돼야 돼. 얘도 되면서 얘도 돼야 돼. 그러니까 얘도 되면서 얘도 돼. 이게 뭐야? 연립이지, 맞지? 그래서 연립으로 할 거다. 근데 얘는 이제 뭐 가감법은 안 되니까 대입법으로 할 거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b 더하기 2니까 여기 a 대신에 집어넣을 거다. 그래서 집어넣은 걸 넣어보면은 됐어 이거. 그러니까 원도 되면서 그 a가 얘도 돼야 돼. 2,4를 지난 직선도 돼야 돼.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개해버리면은 요렇게. 그럼 그렇게 되기 위한 b값 그러면은 요렇게 나오고 2차네 2차. 그 인수분해 해주면은 그래서 b값이 얼마가 되면 0이랑 그 다음 b는 뭐가 나와? 5분의 8 요렇게 나오지. 됐어. 그럼 그때 이 값만 찾아주면 되겠다. 그러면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는데 어쨌든 직선을 지나야 한다가 훨씬 편하고 여기 맞게 해주면은 b가 0일 때 그럼 a는 얼마인 거야? A는 2가 되겠다. 그 다음에 b가 5분의 8일 때는 그럼 여기 b에다가 5분의 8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5분의 8 집어넣으면은 5분의 16이 이렇게 나오지, 맞지? 그러니까 a는 얼마가 나와야 돼? 얘가 2가 5분의 10이잖아. 그러니까 그때 a는 뭐가 나오냐면은 5분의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됐어 이거? 그러니까 이제 이거 두 개로 내가 접선 만들면 되겠다. 하나씩 대입하면 된다 그랬지. 여기 x하고 y에다가. 그래서 요거 1번 대입하면은 2x 플러스 0y는 4야. 그러니까 2x는 4, x는 2. 그러니까 그게 이거야, 이거. X가 2네. 오른쪽으로 두 칸 떨어진 애들. 그 다음에 2번은 하나씩 대입하면 되지? 그럼 x에다가 이거 하나 집어넣고 y에다가 5분의 8 집어넣고 이거는 4. 됐어. 그럼 얘가 누군 거야? 얘가 이건 거야, 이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그러니까 뇌 빼고 풀지 말라고. 식을 쓰려면 조건이 있어야 돼. 조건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대입을 하라는 게 아니라 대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되나 이런 거 좀 따져보면서 해보면 된다. 됐지 이거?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두 점을 지나는 접선과 y축으로 둘러싼 삼각형의 넓이. 그럼 천천히 하나하나씩 해보자고. 하나하나씩. 어쨌든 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나는 접선 방정식을 일단 구해야지. 그럼 이 점을 지난데 원 위에 있는 두 점이래. 그러니까 2하고 2 넣으면 다 맞아 떨어지잖아. 얘도 원방에 넣으면 맞아 떨어지잖아. 그럼 얘는 자격이 되니까 x랑 y 하나씩 집어넣으면은 2x 플러스 2y는 8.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4라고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얘도 대입해. 그럼 x랑 y 하나씩 대입하면은 2x 빼기 2y는 8. 그럼 x 빼기 y는 4라고 나와. 그럼 난 이제 그 그래프 그리면 돼. 이 식이 하는 역할이 뭐라 그랬어?
접선이잖아, 직선. 그러니까 그 직선을 이루는 그 좌표들을 모으는 역할을 한다고. 그럼 얘는 어차피 직선이니까 점 두 개만 잡아볼까? 그럼 여기 4 넣고 0 넣으면 되지 않냐? 그래서 4,0 지나야 돼. 그 다음에 x에다 0 넣고 y에다 4 넣으면 되지 않아? 그럼 0,4 지나야 돼. 맞잖아. 만두 어쩌라고. 얘가 하는 게 식의 이런 좌표들을 모아준 역할을 하니까. 그 다음에 얘도 맞으면 되지. 그럼 x가 4일 때 y가 0이면 되는 거 맞고, 맞지? 그 다음에 x가 0일 때는 y가 마이너스 4가 되면 식이 마저 떨어지지. 그래서 그런 애들이 모여서 어떻게 되는 거야? 0, 마이너스 4, 0. 이게 똑같은 데 지나네. 그래서 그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지. 맞는데 뭐 어쩌라고, 맞지? 여기는 0,4. 그러니까 어쨌든 식이 하는 역할은 그 도형을 구성하는 좌표들을 모아준 역할이니까 그냥 그거 믿고 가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삼각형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주면 되겠다, 맞지? 그럼 밑변의 길이가 8. 그 다음에 높이는 어디가 높이야? 여기가 높이지, 여기가. 그럼 여기는 오른쪽으로 4칸 간 거니까 높이가 4. 그 다음 여기에다가 2분의 1 해주면 되니까 계산해서 뭐라고 나와? 넓이가 16이라고 나온다. 됐지 이거? 좀 시간이 걸렸네, 2단계 저거. 좀 어려워서. 그 다음 3단계도 빨리빨리 설계하면서 좀 해볼까? 4, 4분면 위에. 그 다음에 모두 접하고 XY축에 접하는 원이면서 또 이거하고 접하는 원. 그래서 그 원의 두 원의 각각 중심 사이의 거리. 이거를 하래요. 그럼 일단 하나씩 맞춰볼까? 4, 4분면이 있어야 된대. 그러면 오른쪽 밑에 있어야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그 중점 좌표를 a, 마이너스 a라고 내가 잡아주면 되겠다. 그러면서 반지름도 a가 돼야 된다고 내가 잡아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서 a는 양수가 돼야 돼. 그래야지 얘가 양수고 양수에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음수가 되는 거지, 맞지? 당연한 소리 한 거야, 그냥 당연한 소리. 그럼 4, 4분면 위에 있으면서 모두 접한다는 것도 했어. 근데 얘는 또 누구랑? 4x 빼기 3y 빼기 6은 0이랑 접해야 된대. 그럼 접해야 된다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원이 이렇게 그려졌을 때 접하려면 그 중점과 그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아야 된다 그랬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중점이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쓸 거는 뭐냐면 중점과 그 직선 사이의 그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아야 된다. 지금 이걸 쓸 거라고. 그럼 그 중점이 얘야. 직선이 얘야. 그럼 둘 사이의 거리 구하는 식을 써주면 루트 안에 x하고 y의 계수 제곱의 합, 마이너스 3이나 플러스 3이나 제곱하면 똑같은 거니까 그냥 플러스로 하자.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분자에다가 이 식이 통째로 다 들어가는데 대입이 되니까 4a 플러스 3a 빼기 6. 그래서 그게 뭐가 돼야 돼? A가 돼야 돼. 그래서 정리해주면 5분의 7a 빼기 6의 절대값 들어간 게 a가 돼야 돼. 좀만 더 정리해주면 이렇게 돼야 돼. 여기까지는 됐어 이거? 근데 아까 a는 양수라 그랬거든? 그러면 얘도 무조건 양수야? 라고 하면 또 아닐 수도 있잖아. 맞지? 그래서 왜냐면 이제 절대값은 결과가 두 개로만 나온다 그랬어. 그러니까 첫 번째 어떻게 할 거냐면은 7a 빼기 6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은 a는 7분의 6보다 크거나 같을 때잖아. 그러니까 이 조건에 따르면 요 절대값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올 거야. 맞지? 그래서 그대로 나오면 7a 빼기 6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2a는 6이니까 a는 3 이렇게 나올 거야. 조건 깐 거에 맞게 나왔지? 그래서 a가 3이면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7a 빼기 6이 0보다 작은 경우. 일단 a는 0보다 커야 되거든 기본적으로. 그러면서 절대값 안에 들어갈 얘가 0보다 작을 때가 있나 한번 따져보면 되지. 되네. 그러니까 0보다 크면서 7분의 6보다 작다면 이라는 조건이 깔리면 절대값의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부호가 바뀌어서 나온 게 그게 5a가 돼야 돼. 요거 요거 요거. 그러면 12a가 6이니까 a가 2분의 1이 돼야 돼. 조건에 돼, 안 돼? 되잖아, 맞지? 다 찾았네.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게 이제 뭐야? 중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그럼 a가 3이면 그럼 중점은 뭐가 되는 거야? 3, 마이너스 3이 될 거야. 그 다음에 a가 2분의 1이면 중점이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이제 이거 가지고 거리 구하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루트 안에 x의 차이의 제곱 더하기 y의 차이의 제곱. 이거 뭐 눈치 빠르면 이거 이제 바로 2분의 5 루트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계산해도 되고 뭐 상관은 없다. 왜냐면은 피타고라스 뭐 아는 사람만 해. 그냥 계산해도 되고. 그럼 이거 얼마냐? 4분의 5의 제곱 더하기 4분의 5의 제곱이지. 아까 했던 말이지. 마이너스 제곱도 똑같다고.
그럼 16분의 25 더하기 25니까 이렇게 나와. 근데 루트가 들어가 있어. 그럼 4분의 5 루트. 응? 이거를 제곱 미리 해버렸네. 어이씨. 미안, 미안, 미안. 그러니까 4분의 50 이렇게 나오지, 맞지? 루트 안에? 그러니까 뭐라고 나와? 2분의 5 루트 이렇게 나오지. 됐어. 얘는 나가고 얘는 5의 제곱 곱하기 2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한다. 어쨌든 설계하는 게 우선이다. 문제 읽어보고 까불지 말고 일단 이 조건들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설계를 하고 이제 식을 쓰면서 들어가야 돼. 그래서 납득이 안 되거나 설계 안 되면 나한테 계속 질문하세요.